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어, 차이나는 코미디 삼 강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근영씨, 안경을 벗고 왔네요?
네. 아, 네.
이유가 있을까요?
아, 벗은 게 더 낫다 그래가지고.
뭐야? 표정은 여러분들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도구이자 창입니다. 이 코미디 연기에서 어찌 보면은 가장 중요하다 볼 수 있는 표정 연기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어, 오늘 근정 학생 진짜 생일이라고 들었어요.
아, 네.
여러분 박수 한번 줄까요? 혹시 그 생일 파티 같은 거 하셨어요?
어제 간단하게 했습니다.
아, 간단하게 친구분들하고 동료분들하고 한잔 하셨나요?
네. 네. 네.
본인이 그러면 쏘셨겠네요.
더치페이 했습니다.
얼마씩 했나요 혹시?
삼만 원씩 나온 것 같습니다.
삼만 원씩? 근정 학생도 삼만 원을 투자를 할 여유가 있었다는 거죠.
네.
좋습니다. 네. 어떤 감정 느꼈나요?
아, 어제요? 아, 지금요?
어, 처음 뵙는 어, 수강생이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이정빈입니다.
이정빈님.
네.
모자 한번 벗어볼까요?
예?
모자 한번 벗어볼까요? 표정은 얼굴로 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외가 있습니다. 대머리라고 표현할게요. 대머리들은 남들보다 다채로운 연기를 할 수 있어요.
아,
제가 그래서 모자를 벗으라고 했던 거고요. 정수리 쪽에 잠깐만 숙여보실까요?
예.
초코칩 쿠키, 그 생일 파티 때 쿠키 남은 거 누르셨나요? 저
배가 고파가지고.
현대 연기학의 아버지 들어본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표정은 우리가 감정을 드러내는 도구라고 했죠. 어떤 감정이 있을까요?
기쁨,
기쁨, 슬픔,
슬픔.
절정, 분노.
절정, 분노. 본인들이 말씀하신 감정 표현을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박수 한번 줄까요? 이게 어떤 상황에서 기쁜 표정인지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가장 기쁜 순간이 이 강의 시간에 박수받는 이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에 생각하면서 그대로 표현해봤습니다.
우리 학생 너무 기특합니다. 어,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어, 코미디 요소 아, 팔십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우리 정민님, 슬픔의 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강의 영상 중간에서 보신 분들은 똥을 싸고 있는 표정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떤 상황을 상상하셨죠?
어른으로서 그 슬픔을 좀 드러내지 않기 위한 사회적 무게감을 표현해봤습니다.
굉장히 고난이도 연기입니다. 여러분 구십오 점 주겠습니다.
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역시 역시 타고난 거는 이기기가 힘들다. 네, 이렇게 표현하고 싶고요. 자, 그 다음 현민 학생.
아, 아, 아.
대사를 섞어서 표현해 주셨어요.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어떤 순간의 절정을 표현하셨나요?
로또 그 마지막 번호가 아쉽게 안 돼가지고 아쉬워하는데 아쉬워하는 표정.
저번 시간부터 제가 좀 포인트가 있습니다. 아쉬워하는데 아쉬워한다.
제가 일본어 아는 게 몇 개 없어서 한번 해보겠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보겠는데 해보겠습니다는 어떤 뜻이죠? 왜 두 번을 말씀하시는 건지 저는 해보겠는데 해보겠습니다라고 표현하셨는데 굉장히 색다른 표현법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요.
긴장을 해서 그런가.
어쨌든 일 등이 될 수 있었는데 아쉽게 이 등이 된 표현을 해주셨어요.
네.
어, 나쁘지 않았습니다. 팔십오 점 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분노의 표정 연기.
여기까지입니다.
야! 고개 들어! 날 봐! 이씨, 개새끼야! 이게 바로 분노 연기입니다. 분노의 감정을 어떻게 보면은 고수의 단계에서 표현하셨어요. 사람이 정말 화가 나면 크게 화를 내지 못합니다. 이따가 저한테 카톡 아이디 좀 알려주세요.
네. 아, 네.
뭐 또 생일이라고 하셨으니까 제 계좌번호를 찍어드리겠습니다.
아, 네.
수강료를. 심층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감정들 한번 섞어볼게요. 코미디언 김준호 선배께서 기슬품이라는 단어로 표현을 하는, 코미디언이 이 기슬품을 장착하는 순간 여러분들의 가치는 두 배, 세 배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저는 근정 학생이 굉장히 그 좋은 사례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기쁜 날이죠. 오늘 생일입니다. 슬픔은 어떤 게 있을까요?
생일 빵 맞았을 때는
지금! 박수 한번 줄게요. 네. 대머리.
예.
대머리 새끼야.
예.
슬픔이 축적이 됐나요? 모자를 한번 벗어보겠습니다. 좋아요. 훨씬 더 풍부해졌어요. 벌써. 로또 일 등에 당첨이 됐습니다.
네.
너무 기분 좋죠? 근데 여자친구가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지금. 나는 로또 일 등이야. 근데 교통사고가 당해서 얼마나 다쳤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빨리 병원에 가야 돼. 근데 병원에 가는 도중에 로또 용지가 내 손에 있네. 박수 한번 주세요. 와! 부상으로 이따가 초코칩 쿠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좋았어요. 우재식에서 기슬품을 한번 표현해 볼게요. 강남 클럽에 갔는데 굉장히 예쁜 여성분과 합석을 하게 됐고 술이 한두 잔 들어가다 보니까 키스를 합니다. 기쁜 표정. 기쁜 표정. 근데 그 상대 여성분 아랫도리가 불룩 튀어나옵니다. 혀를 어디에다가 낼름하신 거죠? 어쨌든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잘 표현을 해준 것 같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현미님은 조금 더 다른 상황을 한번 줘볼게요. 절정과 씨! 이씨! 다 자고 있는 새벽 두 시에 티비를 틀었는데 야한 장면이 절정을 느끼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머니께서 방문을 여신 상황 표현해 보겠습니다. 현민아! 너 왜 이렇게 좋아해? 여기서 근정학생 웃은 이유는 조롱 플러스 공감입니다. 이번에 합을 맞춰서 연기를 해볼게요. 현민 학생은 어떤 대사가 오가든 절정의 표정을 지어줘야 됩니다. 근정 학생은 분노의 표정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네.
우재 씨가 면접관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우근정입니다. 씨발.
좋아요. 계속 볼게요. 네.
저는
자신의 장점 한마디.
깡따구가 있습니다. 어, 씨.
저는 잘 느낍니다.
메타코미디에 들어와야 한다는 이유 하나씩.
저를 안 뽑으면 면접관님을 태버릴 겁니다.
저는 회사를 위해서 아, 아, 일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병신이라고 하죠. 웃음의 삼 요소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빈 씨가 쾌감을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어, 우재님은 두려움이라는 표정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재님이 편의점 알바생이고 시간은 새벽 세 시입니다. 정빈님은 손님으로 오셨습니다.
필요한 거 있으세요?
초코칩 쿠키 하나만.
저쪽 코너에 있습니다.
초코칩 쿠키는 여기 있습니다라고 표현해볼게요.
초코칩 쿠키가 혹시 어디에 있죠?
저 여기.
네, 여러분 너무 좋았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어, 근정 학생 오늘 수업 어땠어요?
너무 유익했습니다.
어떤 부분이 가장 유익했죠?
함께 네, 표현하기 어려운 기쁨과 슬픔을 표현해볼 수 있어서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배웠던 여섯 가지 표정을 조합해봤습니다.
아,
제 강의가 돈을 듣고 들을 만한 가치가 있나요? 없나요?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현민 학생, 저번 학생 오늘 소감이 어떤가요?
초코칩 쿠키를 얻어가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우진님 어땠나요?
너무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laughs> 강의들을 해주셔서.
방금 도움이 되는, 도움이 되는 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감정이었죠?
주말에.
솔직히 얘기! 저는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로 감정 표현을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어, 표정을 했다가 했다는 점, 우리 현민 학생의 유행을 좀 따라해봤습니다. 오늘 어려운 수업 시간 잘 따라와 주신 우리 네 분께 경의의 박수를 드리면서 각자가 표현했던 감정으로 생일 축하 노래, 어, 일어나셔서 오시면 돼요. 일어나셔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근정 학생 생일 축하합니다. 예, 다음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